멀어져 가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난 아직도 이 순간을 이별이라 하지 않겠네. 달콤했었지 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 흠뻑 젖은 두 마음을 우리 어떻게 잊을까. 아, 다시 올 거야. 나는 외로움을 견딜 수 없어. 아, 나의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지난 시간에 이렇게 오, 육 잡을 거예요. 칠, 팔 하면 왼발부터 뒤로 갔어요. 칠, 팔 가서 일 그러면 이제 등을 거울 쪽으로 보면서 자, 바닥 뒤로 잡아당겨서 광배 누르고 장요근 일 하고 있다가 이 그러면 plié 이. 자, 저쪽으로 가서 손을 잡는 게 삼 N이에요. 회전하셨어요. 자, 그러면 손을 펴면서 다리 터치 사. 자, 여기에서부터 발바닥부터 잡아당겨서 압력 누르고 있는데 들었어요. 오. 자, 저쪽 보고 prepare. 등이 이쪽으로 가죠. 자, 턴을 돌아요. 육 하고 뒤에다 놓으실 거예요. 손 내리시고요. 육 and 세. 자, 분, A, N. 음, 제가 안 보일 테니까 조금 더 갈게요. <laughs> 칠, A, N. 자, 이렇게 계속 뒤로 가는 힘에서 그대로 뒤로 가서 one을 놓을 거예요. One을 놓을 때는 다리가 뒤로 갔다가 passé로 접으실 거예요. 자, 광배부터 뒤로 갔다가 장요근 들어서 내려올 거예요. 이게 이예요. 자, 이. 그러면 손을 밀고 엉덩이가 가는 게 삼고요. 방향이 저쪽으로 갈 때 손을 잡아서 and. 자, 오른발 뒤로 가서 왼발 포인트하고 있는 게 사예요. 사. 자, 그러면 오에 다시 놓고 and prepare and 들어와서 돌으실 거예요. 육, 칠, eight이에요. 자, 이게 돌 때 좀 다리 크게 돌게요. 음. four. 자, four. 자, 왼발부터 놓는 게 five예요. eight and five, six 가서 뒤로 놓는 게 seven, eight이에요. 자, one 그러면 오른발 다시 뒤로 가세요. one. 몸이 이렇게 직선으로 가자고 약간 트위스트 할게요. one, 그대로 two. 저쪽을 향해서 손, three 끌고 오세요. And four. 자, 발 터치해서 발바닥부터 and 살짝 분리하면서 밀어주세요. five, six, and seven부터 돌아갈 거야. seven, eight 하고 갈 거예요. 음. eight. 자, 그럼 이제 왼발을 저쪽에다 놓으면서 놓자마자 점프를 뛸게요. 자, one and two. 놓자마자 바로 점프해요. And three. 자, 그러면 그대로 다리가 뒤로 가서 passé로 들어올 거예요. 어, 다리를 뒤로 보내. 어디부터? 광배다. And four, and. 자, 계속 발바닥 뒤로 가셔야 돼요. 자, 뒤로 가서 들어서 five. 자, 그렇죠. in으로 들어올 거야. six. And 무겁게 압력 누르면서 seven, eight.